4학년 친구들 사회 골든벨 잘 풀어보았나요? 총 20문제였는데 잘 맞춘 친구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두 번째 활동으로는 우리 부산의 마스코트를 한번 그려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자, 부산의 마스코트, 선생님도 이번에 처음 찾아보았는데요. 부산 홈페이지에 가보면 부산의 상징에서 마스코트가 있습니다. 이 마스코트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마스코트의 이름 무엇일까요, 우리 친구들? 네, 부비라고 합니다. 부비. 1995년에 지정이 됐다고 해요. 그래서 부산 바다에 떠오르는 밝고 희망찬 해를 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출렁이는 요런 바닷 물결과 새롭게 태어남을 묘사를 한 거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요 부비 캐릭터를 이용해서 한번 캐릭터를 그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은 이번에 뭐를 겪고 태풍을 겪고 나서는 조금 태풍을 조심해야 됐다는 생각이 들어서 요렇게 선생님은 응용을 해가지고 태풍 조심을 한번 부비 캐릭터로 만들어 볼까 해요. 여러분도 종이나 그다음에 뭐 또는 종합장, 스케치북, 그다음에 그릴 수 있는 도구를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선생님은 이렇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팻말을 들고 있는 사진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출렁이게 한번 표시를 해보고, 선생님은 지난번 마이삭이 더 셌던 것 같아요. 이번에 하이선보다 느끼기에는. 여러분은 어땠나요? 이렇게 해놓고 태풍 조심 이렇게 써보려고 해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발 모양이 아주 귀여운 것 같아요. 발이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눈이 한쪽이 이렇게 됐네요. 여러분은 이 마스코트 본 적 있나요? 코는 이렇게 태풍 조심 이렇게 표시를 해봤어요. 자, 그러면 또 약간 핑크색으로 한 다음에요. 자, 여기다가 표시를 이렇게 한번 해보았습니다. 태풍 조심 어떻게 괜찮게 그렸나요? 여러분도 이렇게 여러 가지 응용을 해서 한번 뭐 환경을 깨끗이 합시다. 축하합니다. 뭐 위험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수완초입니다. 이런 식으로 부비를 이용한 캐릭터를 완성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활동 두 번째는 이렇게 부산의 마스코트 그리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사진 촬영한 다음에 클래스팅이나 그 다음에 학급 카페에 올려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마이참 더하기 되겠지요? 자, 그러면 남은 시간도 화이팅 하세요.